네, 안녕하세요. 리비리입니다. 드디어 이 오랜 강철 만들기의 끝이 보입니다. 얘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씨, 잠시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덟 개를 구워야 돼. 이렇게 해놓고 일단 배치하고 있죠. 아마 얘도 이거일 거예요. 내 기억으로는. 아니면 뭐 이따가 다시 접어 한번 더 보면 되지 뭐. 오케이, 부산물. 예, 기다리는 동안 책이나 좀 더 봅시다. 맞네. 이십칠 개의 코크블록. 맞네. 어, 또 무슨 퀘스트가 또 있었나 보네. 오케이, 완성했다. 자, 이제 석탄을 저 안에 넣어주면 돼요. 석탄 한 절반만 넣으면은, 잠시만, 저놈 좀 죽이자. 어떻게 하는 거였지? 이게 다였나? 이거만 하면 됐나? 어, 그래 보이긴 하는데 아마 이거 하면은 무슨 액체가 나올걸요? 제 기억에는. 어, creosote oil이 나와요. 이거, 이거 하면. 이머시브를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아이씨, 이제 또 방향 돌아간다. 그동안 스킬 포인트나 또 정리하고 있죠. 아, 우드 커팅도 좀 해보자. 나무도 필요하니까. 야, 겁나 오래 걸리는데. 일단 그동안 뽑을 건 좀 뽑고, 죽일 건 죽이고. 그리고 제가 솔직히 여기 탐사를 그렇게 많이 안 했거든요. 솔직히 overworld를. Overworld 구경이나 좀 합시다.
새로운 지역 하나만 생각해가지고 그거 한번 갔다 올까. 아니 잠시만, 여기 보면 여기 청크 로딩이 안 되는데. 오케이, 일단 이거 나왔고. 오케이, 역시 맞았어. 이걸로 굽는 거였어. 오, 레전더리. 레전더리에 뭐가 나올까? 짠! 흑강! 그리고 피그 아이언. 이거 퀘스트 있을 텐데, 이거. 역시 그럴 줄 알았어. 강철 블럭 네 개면 된다. 나추라 그거 컴패스 하나 써가지고 다른 biome이나 구경 갔다 와야겠다. 이번엔 내가 갈 곳은 desert는 바로 옆에 있으니까 익스트림 힐이나 한번 볼까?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긴 한데, 아니 잠시만, 그냥 엔피씨 마을이나 하나 찾고 옵시다. 사막 한 바퀴 삥 돌고 오자. 너무 멀리 가면 청크 로딩이 안 돼서 생성이 안 되려나? 그러면은 그냥 몬스터나 잡, 잡고 다니자. 몬스터 잡아가지고 그 아이템 벌어가지고 그걸로 랜덤 아이템이 나왔죠. 아, 그리고 집 주변에다가 횃불 박는 작업을 좀 이제 진행을 해야겠다. 그걸 위해서는 일단은 벌목 작업을 좀 해가지고, 이 돼지들 오랜만에 본다. 야생의 돼지들. 자, 얼마나 진행됐나 한번 볼까? 와, 이거 하나로 지금 이거 하나 만드는 거야? 와, 진짜 이건 심각한데. Creosote oil은 계속 쌓이고 있고. 음. 아, 맞다. 이것도 하고 싶었는데 이것도 지금 못하고 있네. 유체 덕트 그거 하느라 생각해보니까 이, 이것 때문에 이게 모든 것의 원인이었구만. 항상 이 유체가 정확히 딱 다 나오진 않더라. 왜인지는 모르겠지만 조금 모자르게 나오고. 어, 나무 자랐다. 허... 내가 아까 나무로 뭐 한다고 했지? 아, 나무로 횃불 만들어서 주변을 좀 밝혀야겠어. 석탄으로 하기엔 좀 그러니까 석탄도 이것저것 쓸 데가 많으니까 그냥 이걸로 그냥 만들어. 이렇게. 이 슬래그로 뭘 만들 수 있느냐? 콘크리트를 만들고 에메랄드 교환을 하고 모래로 바꾸고, 정말 쓰레기구만. 아무튼 드디어 이제 steel ingot이 나왔고, 이것도 뭐야? 아, 이것도 이걸로 만들 수 있구만. Redstone 블럭의 철창.
철. 철 다 집어넣은 거 아니야? 이건 뭐 빼. Redstone 블록부터. 빨리 하나만 더, 하나만 더 나오면 돼. 제발. 오케이. 자, 드디어 기계 틀 완성. 와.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일사천리지. 금이랑, 야, 나 금, 아, 금 조각 있다. 와, 다행이다, 진짜. 그리고 구리. 구리 내가 좀 예전에 퀘스트 보상으로 받았던 것 같은데, 역시. 이렇게 하고, redstone 쭉 그어주면은, 기본 축전지. 와, 퀘스트 드디어 완료했다. 와, 드디어. 아, 이거 몬스터 사냥하는 것, 아, 이건 뭐야, 이거는 진짜. 오, 기계틀 하나 더 주네. 열여섯 개씩. 이게 뭐야, 이거. 오케이. 이제 이, 이 기계 틀로 합금제련 그거 만들자. 전동 스퍼 말고 반자동 분쇄기 아니면 합금제련기. 어, 이거, 이거, 이거 만들어야 돼. 합금제련기. 화로에 철괴에 가마솥. 그 많던 철괴 다 어디 갔니? 나 철괴 꽤 많, 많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럼 뽑으면 되지. 여기다 들어있네. 그 다음에 뭐라고? 이렇게 돼 있고, 아래쪽에 가마솥 있고, 철괴 두 개. 와, 합금제련기다 드디어. 하, 진짜 드디어 만들었네. 와, 진짜. 자, 여기다가 이제 네더 석영을 쭉 해줘. 그 다음에 아, 이거 전기도 만들어야 돼. <laughs> 잠시만.
스털링식 generator. 어, 이거. 아, 다행히 이거는, 야, 강철 장난하냐? 강철 두 개가 더 필요해? 와, 진짜. 연소 발전기는 뭐야? 전기강 필요한데? 이건 뭐야? 얘도 알에프 발전하나? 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철괴만 많으면은 되는 것 같은데? redstone이나 금괴가 필요한, 나 금괴가 없다, 진짜. 아, 진짜 금괴가 부족해. 진짜. 아, 아직도 멀었어, 여기. 그냥 스털링식 화력발전기 일단 만들어야 되는데 금괴도 구해와야 되고. 아, 진짜 짜증난다. 일단 주변이나 이거 그거 처리나 진행해야겠어요. 횃불 박아주는 작업을. 이거 얼마야? 목탄, 목탄. 어? 뭐야 또 이거 이런 퀘스트도 있었어? 에프 칠, 오케이. 이 노란색은 몬스터가 그 밤이 되면은 스폰한다라는 뜻이고, 빨간색은 밤이고 상관없이 그냥 스폰한다는 뜻이에요. 밤이고 낮이고 상관없이 빨간색은 스폰합니다. 노란색은 밤이 되면 스폰해요. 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